네, 오늘은 예수님 바라봐야 삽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여러분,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빈들에서 물고기 두 마리 하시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성경에는 오천 명이라 나와 있지만 않았을까? 그런데 그들을 배불리 먹이시고 열두 광주를 남깁니다. 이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벳새다 건너편으로 건너가라. 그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 말씀하십니다. 성경에는 마태복음 이야기를 합니다. 이미 제자들이 탄 배는 육지에서 많은 시간입니다. 새벽 네 시쯤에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십니다. 이를 지켜본 제자들을 치게 됩니다. 이에 예수님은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렇게 본 베드로는 주님이시거든 나를 물 위로 걷게 해. 물 위를 걷는 이 베드로, 그런데 바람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합니다. 예수님은 물에 빠져가는 베드로를 향해 믿음이 작은 자여 하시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베드로와 예수님이 배에 함께 오르시며 바람이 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물 위를 걷고 있을 때에 여전히 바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을 때는 물 위를 걸었습니다. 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손을 잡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걸었을 때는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 무서워합니다. 물에 빠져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은 여전히 불고 있는 것 같아요. 예수를 믿어도 우리의 삶 가운데 풍랑은 입니다. 참 잔잔했으면 좋겠지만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누구를 바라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세상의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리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삶 있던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며 세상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건 여러분 아십니까? 두려움 속에 살지만 아니면 그저 위험한 줄타기 위해서 삶을 살아.
줄이 흔들리면 두려움 가운데 빠집니다. 그 줄에서 내려 이 줄이 바람에 불안해하지 않기를 그저 바라기만 하고 외 줄에서 내려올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줄에서 내려와 땅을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믿음의 사람들의 이는 파도가 그렇습니다. 바람이 무엇입니까? 세상이 그렇다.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 건 풍랑이 있다는 거죠. 맞아요. 풍랑이 있습니다. 파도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세상 기회에 열심히 살아갑니다. 아침에 동트기 전에 출근합니다. 하는 일들을 합니다. 정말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합니까? 그 어떤 사람은 없어요. 아침에 눈을 떠서 밤에 눈을 감을 때까지 열심히 노력들을 합니다. 열심히 이런저런 모양의 삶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나는 세상에 빠지지 않기 위하여 세상 순간 우리는 점점 세상에 빠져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죽지 못해 사는 인생의 삶을 살아갑니다. 죽지 않기 위해 문턱 앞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을 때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은 인생을, 인생의 모든 풍랑을 끝낼 수 있습니다. 주님, 세상이 여전히 파도가 치고 세상이 여전히 바람이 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 나는 빠지지 않기 위하여 세상을 바라본다. 그러면 어떻든가요? 여전히 세상에 침몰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만이 저와 여러분에게 안식을 주실 수 있고 여러분 기억하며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풍랑을 일고 세상의 바람이 분다 할지라도 살아갈 수 있는 거지요. 그것이 바로 본문에서 이야기랍니다. 그동안 물질로 인해서, 자녀들로 인해서 고난의 용광로를 통과한 후에 그는 주님을 바라보는 일들이 있는 죄의 찌꺼기들을 해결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만약 기독교 신앙에서 어떻게 되어질까? 그것은 제철 수 없는 그런 나라처럼 잘난 체하며 삶을 살아갈 겁니다. 이것 봐라, 나는 잘 살고 연료가 떨어지게 되어지면 모든 것이 바닥난 인생의 삶을 것은 상당히 직선적이었던 것 같아요. 성격이 급한 사람이었던 것 같은가, 내 입의 말에 강풍이 같다. 그렇게 이야기. 말이 너무 많아. 그렇게 야단을 쳤습니다. 욥의 자식들이 죽은 것은 너 쟤 때문에 그래. 그렇게 직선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욥에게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구하면 지금 힘이 창대해질 거야. 이런 위로의 말을 건네기도, 일방적으로 악인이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길이 결과를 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데, 욥이 그래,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 너 회개해야 돼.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떤 식으로 고난받고 낮아지고 그때 가서 그 유명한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그가 하게 되어지지요. 오늘 본문은 고난을 통해 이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욥의 세가 꺾이지 않은 욥을 바라보면서 괘씸하게 생각을, 친구들은 그가 왜 이렇게 당당한지 이유를 잘 알지를, 지금이라도 현실을 인정하고 다시 출발하면 돼. 빌닷은 욥이 너무 지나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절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 우레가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려 이야기를 해요. 원래 수아 사람 빌닷은 성격이 급하고 직선적으로 하는 자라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여러분 매우 학 자신의 팔뚝을 물어뜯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 아닙니까? 소위 말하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너가 지금 나를 우리 하고 있는 거예요. 너 제정신이 아니야. 정신 차려야 돼. 이렇게 비참하게 바라보는 건, 짐승처럼 여기는 건 이렇게 이야기 태도에서 굉장히 불쾌했던 것 같아요. 한 걸음 더 나아가 그가 빌닷은 그를 향하여 너를 분하여 스스로 찢는 자라. 미쳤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욥이 미쳤다. 사람이 가장 사랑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자기가 있는 거예요. 아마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라면 입을 다물고 아무 신앙적으로 가까웠던 사람들 아닙니까? 절친했던 친구들 아니었어요. 욥의 세 친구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 말이 많아지는 동창을 만났습니다. 근데 그 동창을 만나고 나서 나의 삶 가운데 성공, 이 모든 이야기를 지금 다 하고 싶은 거예요. 해주고 싶은 거예요. 알았던 것, 자기가 알게 되어졌던 것들을 지금 이 욥의 있는 거예요. 그러니 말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미쳐, 미쳐봐야, 날뛰어봐야 땅이 없어지겠느냐. 아무리 은혜 받았다고 떠들어봐야 세상은 아무도 너를 알아봐 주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린다고 해도 세상은 우리를 알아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 따라주질 않습니다. 그 다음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달라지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예 달라져야 되고 아내도 달라져야 되고 자녀가 달라져야 되고 뭐 믿고 나도 여전히 삶은 계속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정말 아무것이 달라진 것이 없습니까? 들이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 여전히 내가 하던 일이 어제 하던 일과 오늘, 근데 무엇이 달라졌습니까? 여러분, 내 속사람이 달라졌어요. 예전에 예수 믿기 전에는 내가 잘 먹고 잘 살, 가정에 반찬 보태야지, 열심히 살아가야지, 집 사야지. 어떻습니까? 그래, 이거 열심히 일해서 주님 맡겨주신 사명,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어진 자의 삶을 살아가자. 주님을 위하여 열심히 이것이 바로 거듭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이것이 그렇습니다. 지금 빌닷이 모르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봐라, 너가 예수 잘 믿으면, 너가 하나님 있는 게 말이 돼? 너가 예수 잘못 믿는 거야. 엉터리야. 그런데 여러분, 욥은 겉사람은 점점 더 재산도 다 잃어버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지금 자녀로 인하여 제대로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것, 명예를 경험하지 못했던 것을 다 잃어버리고 나니까 이제 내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이걸 깨닫는 일들이 일어 고난을 통과한 이후에 이제는 내가 맺어야 될 열매가 무엇을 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바울은 예수 믿는 자들을 잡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발길이 닿는 곳곳마다 바꾸셔서 새 일을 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맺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하고 싶고요, 이것도 하고 싶은데 왜 안 되는 거죠? 왜 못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주어진 은사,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섬기는 자의 삶을 살기를 원한다는, 그의 손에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들려졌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사십여 년 전에 이미 그의 손에 주어졌던 것이 바로 지팡이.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계시던 존재하고 계신 난 이후에 그 지팡이를 바라보니까 이건 내 지팡이가 아니었고 주어진 지팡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은사들을 통해서 열매 맺기를 원하신다. 그렇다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것, 주님이 물론 주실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주님 이렇게 기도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 주어진 것을 통해서 영광 돌리는 자의 삶을 살기 위하여 까지 악인의 멸망에 대해서 아주 깊게 길게 설명을 합니다. 지난주에 묵상을 하셨으리라 믿을 텐데 빌닷은 인지 이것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습니다. 악인이 망하는 되어지더라는 거죠. 제가 예전에 주님의 일을 감당함에 왜 자꾸 죄 짓는 자의 삶을 살아가고 생각하는 것마저도 죄, 아, 이런 목록들을 작성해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게 무엇인가, 이것들을 열거하기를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왜 죄를, 그 목록이 점점 더 늘어가면 늘어갈수록 줄지를 살아가게 되더라는 거죠. 한마디로 죄를 묵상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더라는 거죠. 맞아요. 저와 죄를 안 지을 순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의 확률을 점점 점점 더 묵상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오른손이 범죄하거든 잘라버려라. 오른눈이 범죄하거든 하나의 눈을 가지고 천국 가는 게 더 낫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있겠습니까? 결국에 그런 심정으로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나는 이왕 예수 믿기로 마음먹었지만 잘 될 거야, 이런 마음 먹고 예수 믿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끝까지 나는 이 땅에서 믿음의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지. 끝까지 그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말씀에 헌신하는 겁니다. 헌신하는 겁니다. 여러분, 빌닷은 죄의 불은 저절 정반대로 꺼진 불도 다시 포화해야 될 시대가 바로 지금이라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야고보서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욕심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욕심이 무엇으로 끝이 납니까? 사망 끝이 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죄는 죄의 불이 꺼질 때는 이미 모든 것이 불이 타고 난 이후임을 여러분 희망사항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사람들은 이런 희망에 굉장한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불을 내리셔서 회개의 삶을 살게 여러분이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무릎 꿇을 때 주님을 붙드는 자의 삶을 아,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책망받은 교회가 두 교회가 등장을 해요. 사데교회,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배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한마디로 뜨뜨미지근한 신앙 토하여 버리시겠다는 거예요.
용서하자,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이 뱉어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알지 못하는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 약이 하나가 유명했는데 안약이라고 하는 것이 유명했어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 이 지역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 왜요? 하나님이 복 주셨으니까. 나 잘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어 주셨으니까. 그러니 나는 공로하는 것이 없어. 그런 가련한 것과 미련한 것과 눈먼 것과 헐거벗을 사가지고 너희들의 눈을 발라봐라. 눈을 발라봐라. 것, 눈먼 것, 가난한 것, 이 부족한 것, 이 하고 있는 것이요. 여러분, 그러면서 인도함을 받고 있다. 심지어는 너희들이 자랑하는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지금 내가 책망받고 있습니다. 징계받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의 앞에 나가 회개하면 됩니다. 열심히 그러면 주님께 물어봐야 됩니다. 주님, 나를 혹시 버리신 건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아름답게 살려면 믿음에 오셨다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 성실하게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 아닙니다. 진정한 존귀한 자가 되려면 고난의 영광 수 있는 거지요. 그러니 사람들의 눈에는 고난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당당할 수 있었던 것은 일어나고 있는 거죠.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 마지막 결국에 하나님이 쓰시지 않던가? 그렇다면 나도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 위로를 받는 일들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을 잃어버리고 주님을 친구로 삼아서 매일 교제하고 나눈 자의 삶을 보석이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욥은 주님 보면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뵐 것을 생각하니까 마음이 급해졌다는 거예요. 근데 되니까 좀 더 있다 오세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나 고난 가운데 그런 믿음의 성도의 삶을 살게 되더라는 거죠. 바라기는 그래서 이 마지막 때 귀하게 쓰시는 가정을 통하여 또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